자, 이번 시간은 데이 3 디지털 객체 관리입니다. 36페이지부터 시작해서 50페이지까지 관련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지털 객체가 나왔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종의 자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객체란 디지털 문헌에 대한 관점 중 하나인 객체로서 일종의 문헌, 즉 자원을 디지털 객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다? 자원 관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객체는 보통 단일의 파일로 구성이 된다면 단순 객체라고 얘기하고, 복수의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거나 복수의 멀티미디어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우리가 복합 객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밑에 오시면은 속성과 행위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역시 2022년 국중에 이 문제가, 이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즉 속성이냐 행위냐, 이게 어디에 해당하는지에 관한 내용이 한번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객체는 주로 컴퓨터 환경, 디지털 컴퓨터 환경에서 주로 사용하는 개념으로 속성이나 행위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속성은 우리가 대체로 메타데이터의 요소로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색인이나 목록 정보 해서 서명, 저자, 출판사 이런 내용들을 이제 메타데이터로 표현을 합니다. 혹은 크기, 유형, 그 다음 저작권, 그 다음에 관리 목적의 정보 해서 이런 내용들을 속성, 즉 메타데이터로 표현한다. 자, 행위라고 하는 것은 수집, 조직, 저장, 뭐 배포 이러한 처리 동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로 시스템의 기능을 우리가 행위라고 얘기를 한다 해서, 자, 구분하는 거 쉽죠? 예, 속성은 메타데이터 요소다. 예, 메타데이터로 표현한다. 행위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처리 동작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밑으로 와서 디지털 객체는 주소 표현이 가능한 정보자원, 디지털 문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로 URI 같은 거지. 예, URI 같은 주소를 가지고 다른 정보원과 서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구별을 하고 있다. 그래서 URI라고 하는 것은 identifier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밑으로 와서, 자, 디지털 문헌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물리적인 것과 논리적 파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물리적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파일 매니저 관점에서 보는 파일로 실제 디스크에 저장되는 형식, 예, 이걸 우리가 물리적 파일이라고 합니다. 자, 논리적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뷰어를 거쳐야 됩니다. 예, 뷰어를 거쳐서 문장, 단락, 장절 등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형식으로 재현되는 파일, 예, 이걸 우리가 논리적 파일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파일 매니저가 아니라 요거는 응용 프로그램, 예, 관점에서 보는 파일로 물리적 파일로 연결된 채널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굵은 글씨로 해드렸습니다. 자, 또한 디지털 문헌은 인코딩 형식에 따라서 뭐 텍스트냐, 이미지냐, 멀티미디어 형식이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눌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생산 방식으로 보면, 자, 생산과 변환을 통해서 디지털 문헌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디지털 생산, 한 말 그대로 만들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실물이 존재하지 않는 일종의 파일 형태로 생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쇄를 한다면 뭐 출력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자체는 원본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보존을 위한 일종의 사본입니다. 따라서 원본은 적절한 하드 소프트웨어 운영 체제가 있어야 되고, 이러한 기술적인 만약에 문제가 발생한다면 뭐 복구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디지털 변환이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화 되지 않은 문헌을 디지털화 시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날로그 자료를 대체하는 하나의 대체물로서 우리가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디지털 재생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밑에 보시게 되면 비글이라는 학자가, 자, 디지털 문헌과 인쇄형 자료의 차이점과 보존에 필요한 고려사항, 예, 이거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모든 디지털 문헌은 접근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문헌은 다 기계에 종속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손상이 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존 처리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게 변경이 쉽기 때문에 진본성을 보장하는 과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경이 일단 쉽다. 그 다음에 인쇄 문헌보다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보존 활동은 지속적 투자와 기술적 해결책, 그 다음에 비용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디지털 보존을 위해서는 새로운 워크플로우, 즉 생산부터 폐기까지의 과정, 예, 혹은 기술, 전문가들의 협력 체제 등이 필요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생명주기상에는 여러 유형의 이해 당사자들이 필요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기록 보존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스템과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산학협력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디지털 정보의 생산과 활용이 비약적으로 이제 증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뒤에 가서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나이소 보고서에서는 디지털 객체는 세 가지 형태 중 하나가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파일로 되겠죠. 예, 하나의 파일로 구성이 될 겁니다. PDF 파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중 링크된 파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HTML 뭐 페이지라든가 그 다음에 페이지 내에 이미지 해서 다중으로 링크가 된다. 그 다음 다중 파일과 연결하는 구조 메타데이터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페이지 단위로 이미지화된 도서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지털 객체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자, 일단 보존용과 서비스용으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최초의 디지털 객체 원본을 우리가 보존용입니다. 그래서 이 원본 자체가 가장 품질이 높죠. 그 다음 서비스용은 이용자에게 서비스하기 위해서 파생된 일종의 파일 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객체는 보존과 서비스용으로 나눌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나이소에서 디지털 객체를 위한 6가지 원칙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입니다. 요건 별표를 하나 해두시고, 자, 이건 뭐 실습 문제는 이게 실제로 대학교 수업에서도 이게 문제로 나오고 있더라고. 자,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는데, 자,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자, 우수한 디지털 객체는 상호 운용성과 재사용성을 위한 품질을 유지를 해야 된다. 자, 상호 운용성 하면은 메타데이터와 메타데이터 간의 요소 간의 상호 운용, 즉 요소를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예, 상호 연결이 돼야 됩니다. A와 B가 있으면 예, 이걸 가지고 와서 예, 상호 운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서로. 자, 그 다음 재사용성이라고 하면은 다른 기존에 사용했던 요소를 우리 메타데이터 가져와서 재활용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상호 운용성과 재사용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객체 2번 보존 용이해야 된다. 예, 보존이 용이해야 된다. 되겠죠? 자, 3번 교환이 용이해야 됩니다. 자, 교환, 광범위한 접근, 자, 교환, 광범위한 접근, 그 다음에 표준화된 방식을 참조할 수 있어야 된다. 쉽게 얘기해서 이겁니다. 3번 같은 경우는 자, 교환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광범위한 접근이 가능해야 되고, 그죠? 예, 교환이 가능해야 되고, 광범위한 접근이 가능해야 되고, 또 표준화된 방식으로 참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자, 실제적인 주소로 매핑할 수가 있어야 된다. 예, 변경이 없도록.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가서 자, 우수한 객체는 최소한 세 가지 관점에서 진본성을 인정받아야 됩니다. 자, 세 가지 관점. 자, 첫 번째, 객체의 원본과 그 구조, 그 다음에 개발 이력, 즉 개발 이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버전 정보죠. 예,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자신의 취지 의도에 맞는 알맞은 객체를 결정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비인가된 방식으로 수정 변경되지 않았음을 결정할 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진본성을 인정하는 방법의 내용은 세 가지가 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관련 메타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예, 관련된 메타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도서관이면 뭐 MARC라든가 MODS 같은 메타데이터가 필요하다. 이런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디지털 객체 유형입니다. 자, 이건 여러분 이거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자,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MARC에서의 유형은 read의 06 필드의 유형을 확인한다. 예, 디지털 객체의 유형은 MARC에서는 read의 06 필드를 확인한다. 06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고 이런 내용들이 다 객체의 유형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Dublin Core에서는 뭐가 필요할까? 타입이 필요하겠죠. 예, 15개 기본 요소 중에는 타입이 유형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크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MODS는 뭘까? Type of resource잖아요. 그죠? 예, Type of resource. 예, 요걸 이용한다. 자, 그런데 자, 요걸 한번 봐두세요. 이 요소에서 이 많은 요소들 중에 구체적으로 표현 못하는 특정한 유형은 장르에다가 우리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ODS는 12개 유형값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표현 못한다 하면 어디에 넣어야 돼? 장르 요소에다가 기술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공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 객체 유형 한 MARC 21은 read 06짜리. 그죠? 자, 그 다음 DC는 타입, 그 다음 MODS는 Type of Resource인데, 자, 구체적으로 표현 못하는 것은 장르에 표현한다, 요소에 기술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네 가지입니다. 그죠? 예, 실은 세 가지지만 요 내용 포함해서 이 네 가지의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둡니다. 자, 그 다음 3번 가서 디지털 객체 포맷으로 갑니다. 자, 디지털 포맷의 유형. 자, 디지털 문헌은 파일이라고 하는 객체로 존재를 하죠. 그지? 예, 그래서 그걸 다루는 방법을 알고 있는, 예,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나 하드웨어 환경에 의해서 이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Dublin Core의 15개 요소 중에 하나인 포맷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자원의 물리적 디지털 형식으로 구성한 것으로서 매체 유형, 특징을 포함하고 자원을 재현한다든가 동작에 필요한 예들을 인식하는 데 사용되는 정보. 예, 이걸 우리가 포맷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디지털 문헌에 사용하는 디지털 포맷의 유형은, 자, 컴퓨터 매체 유형을 정의하고 있는 게 이 MIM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MIME. 자, 여기에서 정의된 것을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 예, 여기에서 사용을 하고 있더라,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